오 번 파트부터 중문 구조가 중간에 들어가 있을 거고요. 어법 자리에 대해서 대체 신경 써주셨으면 좋- 좋을 것 같습니다. 어법 파트 특히 많이 봐놔라. 문장 자체 보시면요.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나왔지, 그치? 치고 들어갈게, 친구들. 일단은 company들은요, would like to enhance까지 전체 서술어로 보시면 되고요. 서술어에 대한 개념이고 삼이 된다는 건 employee, 직원이죠. 직원에 대한 contentment, 만족감이죠. 직원에 대한 만족감을 강화시키고 싶어 한대, want 한대, 강화시키기를 원한대. 뭐에 대한? 일에 대한. For several reasons, 몇몇 이유에서. 네, 이 이유가 기본적으로 직원에 대한 이유 말고 대체 고객에 대한 부분이나 회사 쪽 차원에 대한 느낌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됐지? 그 부분 생각해서 흐름이랑 소재 맞춰가자고. 알겠지, 담비야? 자, satisfaction이야. 직업에 대한 만족감은 증가시킨답니다. 증가한다가 아니라 증가시킨다의 근거는 productivity가 목적어니까. 생산성을요. 왜? Because 이야. 행복한 직원들이 더 열심히 일하기 때문에요. Allowing 이하가면서요. 즉 분사구문 허락하면서 뭘 허락하는데 연결되지, 그치? them이 뜻하는 건 문맥상 얘네들이잖아. Happy employees, 즉 행복한 직원들이 오형식 가자. 생산하도록요. More, 더 많은 것을 at a lower, 더 낮은 비용에서요. 그러니까 첫 번째 근거 reason이 이거죠. 직업에 대한 만족감은 결국 생산성, 생산성, 그렇지? 생산성을 상승시킬 거야. 이렇게 잡아준 거야. Moreover, 게다가 더욱이. 그러면 백육 번과 백칠 번은 같은 주제인데 추가적으로 다른 소재가 나오겠죠. 게다가 더욱이 많은 service organizations, 조직들에서 클라이언트야. 여기서 클라이언트 동그라미 치시고요. 됐지? 이 위까지는 행복한 직원들이었죠. 소재가 갑자기 변화됐죠. 이번에는 고객에 대한 만족감입니다. 고객에, 고객에 대한 만족감은 종종 depends on 됐습니까? 직접적으로 부사자리 똑바로 봐. depends on이 된 거고 얘는 중간 삽입된 거야. 직접적으로 밀접하게 의존한답니다. 뭐에? 직원들의 태도에. 그러니까 직원이 행복해야겠죠. 그래야 고객 만족감도 올라가겠죠. 네, 어떤 직원들이야? 이때 컴마를 우리는 계속적 용법이라고 하죠. And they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대체 그 앞에 나온 직원들은 이겁니다.
Are the company's, 즉 회사의 얼굴이래요. For customers, 고객들을 위한. 자, 여기에 어법 문제가 나오게 되면요. 형용사절 파트 내에서, 그치? 별표 주시고요. 여기 자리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어떻게 해요, 쌤? Who 말고요. 그치? Which냐라는 어법이 나올 수 있겠죠, 친구들. 그러니까 쌤님 말은 who와 which가 나왔을 때 어? 이거 되게 쉬운 건데, 자춘아? 왜? 앞에 employees가 사람이니까 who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조금 더 공부한 사람은 뭔 말인지 알지? 왜요? 명사 one, 전치사 명사 two면, 그치? 형용사 절은 two or one을 꾸밀 수 있죠. 내 말은 네가 자칫 잘못하면 얘를 선행명사로도 착각할 수 있지, 지문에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회사의 얼굴이 되는 게 직원의 태도냐 직원들이냐 이 차이야. 뭔 말인지 알겠지, 그치? 그러니까 선생님 말은 선행명사 one, 전치사 명사 two, 에이씨에서 됐지? 이 형용사절의 선행사는 둘 중 하나가 되고요. 그 근거는 형용사절의 해석입니다. 즉 이 face라는 표현이요. 고객들에 대한 회사의 얼굴은 태도가 얼굴이야, 직원들이 얼굴이야. 이걸 생각하는 얘기야. 알겠지? 얼굴이니까, 그치? 당연히 who로 생각하면 되겠죠. 이게 어법인 거야. 그 진짜 별거 아닌데, 그치? Which냐 who냐 나오면 분명 헷갈릴 거란 말이야. 그치? Attitude로 착각할 수도 있으니까, 그치? 그것만 조심해줘. 그러니까 회사의 얼굴과 직원을 연결시키면 됩니다. 그러면 이 자리에 company's face에다가 직원이라고 잡으시면 결국 which가 아니라 who라는 거 알 수 있을 거야. 여기 어법 진짜 조심해라. 알겠지? 숨겨놓은 어법이었어. Because people's purchasing patterns까지가 주어죠. 즉, because 이야 사람들이 구매하는 패턴들이, 제발 because와 패턴을 연결하지 마. 그럴 거면 because of가 나왔어야겠지. 그치? 즉 얘가 주어고요. are affected와 because가 연결되죠. 영향을 주는 게 아니라 수동이죠. 영향받기 때문에. By 이하가자 뭐에 의해 영향을 받냐? 사람들의 구매 패턴은 당연히 이 사람들은 고객들이겠죠. Client, customers. How? 어떻게? They? 여기서 they가 중요해지죠. 왜? 이때 they가 customers. 어떻게 고객들이 feel 느끼는지야. During the buying experience까지 연결되면 즉 구매 경험 동안에, 물건을 사는 경험 동안에 고객들이 어떻게 느끼는지에 의해 영향을 받기 때문에 큰 부사절 안에요. 다시 전치사 뒤에 명사절이 연결된 거고요. 여기까지가 because 절이 끝입니다. Happy employees, 행복한 직원들은요. Matter 동의어는 count, 의미는 중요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다라고 하지 말고 행복한 직원들이 중요합니다 라는 얘기야. 결국 고객이라는 개념으로 연결되고 있는 거지, 그치? 자, 계속해서요. When workers야. 이때 workers는 얘들아, 위에 나와 있는 employees라고 하면 되죠. When절이야. 즉 직원들이 are dissatisfied, 불만족할 때요. 만족하지 못할 때 their own, 이때 their 역시 연결되지. 그들의 불행은 makes 만듭니다. Customers experience가 됐습니까? 고객의 경험이 worse 더 나빠지도록요. 그러니까 여기는 반대가 된 거지, 백팔 번과는. 오케이? 그러니까 행복감을 고취시켜야 된다는 거죠. As a result 결과적으로요. 등위 접속사 고객들은 buy 조심하세요. buy less야. 덜 사고요. And company performance까지 회사의 업무 능력, 업무 능력, 실적이라고 보셔도 돼요. 회사의 실적은 suffers 고통받습니다. 하락합니다. 라는 개념에서 두 번째 문법을 만약 니들이 내라고 하면, 그치? 어느 자리를 문법으로 내는 게 좋을까? For example 여기가 낫겠지. 아무래도 buying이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buy냐 buying이냐. 여기 suffers 건들기는 and가 눈을 시퍼렇게 떠 있으니까 여기 and가 딱 있으니까 suffers에 ing 걸지는 않을 것 같아. 그치? A, B, C로 넣으면, 그치? 만약 나오면 B 파트에 buy야 buying이냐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 그럼 우리는 이 세미콜론을 등위 접속사, 내 말은 fanboys의 등위 접속사 생각 못하면 어? 컴마 ing구나 이 생각할 수 있잖아. 내 말 기억하지, 그치? 쌤 말은 이미 문장 안에 서술어는 makes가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미콜론 등위 접속사 연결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중문입니다. 중문이기에 buy는 서술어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내 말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buying이 안 되는 근거는 세미콜론, 컴마는 상관없어. as a result가 연결사가 되고 대체 서술어가 필요한 자리야. 내 말 이해가지? 세미콜론은 and야. 등위 접속사야. 대체 이것만 잊지 마. 그러니까 두 번째 buy buying 자리도 무척 어려운 케이스 겁니다. 자, 소재 불일치 파트 연결돼서요. In other words 그냥 쭉 치고 갈게. 다시 말해. When a product cost야. 즉, 한 제품이 재밌는 게 이거야. cost 제품에 대해 동사야. 비용이 더 높아질 때. But 그러나 when a product야. 하나의 제품 자체가 is worth it 딱 그만큼의 가치가 있을 때 its value 그것의 가치는요 받아들여질 거야. Customer한테. 말도 안 되는 거죠. 여기는 지금. 여기는 직원에 대한 행복감이 어떻게 고객들에 대한 만족감에 영향을 끼치고 그것이 결국은 회사의 퍼포먼스, 실적이랑 연결이 된다. 그 라인업이니까 여기는 뭔데요, 쌤? 제품 비용, 제품 가격. 가격이 구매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지. 그치? 이 부분이니까 백십 번은 어차피 안 나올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백십일 번 Clearly. 마지막, 즉 분명하게도, 확실하게. It is important. 중요합니다. 됐지? 주격보어. 회사들이 to know 아는 거죠. 그러니까 전형적인 문제는 여기겠죠. what이냐 that이냐 이러면 에이비씨가 완성됐죠. 그죠? 이해하시겠죠? 에이비씨 어법이 what that. 그치? 쉽게 말해 what과 that 사이, 즉 주어 없고 불완전한 문장에 앞에 선행명사 없으니까 쉽게 what을 잡을 수 있고요. 이게 what that 전형적인 문법이고요. To know 아는 것은 중요하대요. What makes 그대로 갈까? 무엇이 만드는지를. 그들의 employees다. 직원들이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이 자리죠. satisfying이냐 satisfied냐 이러면 또 ing pp 문법이죠. 그들의 직업에 만족하도록, 그치? 만족되는 게 아니라 만족하도록 무엇이 만드는지를. What절이야 해석할 때 친구들아 다시 한 번만 말하는데, 그치? 헷갈리지 말고 의문사 해석을 할 거면 무엇이 만드는지 그들의 직원들이 만족, 만족하도록. 선생님, 그러면 satisfying에 브이아이엔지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만족시키는 이것이, 그치? 내 말 이해 가지, 그치? 그리고 아오나 여기 뒤에 목적 없잖아, 그치? satisfied와 with 사이에 여기 말은 여기에 A 없잖아, 그치? 그래서 satisfied 생각하면 되고, 두 번째, 만약 what을 the thing that으로 해석할 거면, 그치? 이렇게 들어가야죠. 만드는 것. 그들의 직원들이 나머지 똑같이 만족하도록 그들의 직업에 라고 해서요. 아는 것이가 진짜 주어입니다. 그러면 to부터 jobs까지가 to부정사에 걸려있는 의미 덩어리야. 아는 것이 중요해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